제61회 백상예술대상 구찌 임팩트 어워드를 에스콰이어 클럽 멤버로 지미앤지니가 다녀왔어요. 다양한 장르를 통해서 사회 문제를 조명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메시지를 담은 작품에 수여하는 상인데요. 올해는 희망을 향한 항해라는 주제로 5작품을 후보작으로 선정했어요. 그녀에게는 발달장애 아동을 케어하는 어머니의 이야기로 김재화 배우의 심연의 연기가 돋보였고, 대도시의 사랑법은 포스터 문구 그대로 미친년과 게이의 우정 이야기로 김고은과 노상현의 케미를 볼 수 있었어요. 되살아나는 목소리는 피폭당한 동포, 사회적 소수자들의 깊은 침묵을 기록한 영상을 딸과 함께 복원해내는 작품이었고, 아침바다 갈매기는 늙은 선장과 어부가 거짓 사망으로 보험금을 타려는 이야기로 윤주상, 양희경 선생님의 깊은 연기를 볼 수 있죠. 정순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가 젊은 여성이 아닌 중년의 여성이라 등한시되는 사회 문제를 꼬집었는데, 폭삭속았수다 김금순 배우님이 있어 반가웠어요. GV에서 김신록 배우님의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눈이 흥미진진했고 많이 배운 자리였어요. 장애인의 뜻이 오래 사랑받을 사람이라는 건 꼭 기억할게요.